안녕하세요. 오늘은 바게트빵이랑 포켓몬 캡슐토이랑 제 방 소개를 할 거예요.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나옹이다. 나옹이 나왔어요. 한번 바꿔볼게요. 냐옹? 여기서 한번 바꿔볼까요? 아, 저는 피카츄를 원했는데 갑자기 나옹이 나와가지고. 그래도 나옹도 괜찮긴 해요.
아,
나옹도 좀 귀엽게 하긴 하거든요. 피카츄 아니면 이브이 아니면 파이리 당연히 꼬부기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옹도 마음에 들어요. 험지 장수하늘소를 잡아 돈을 벌겠다고 난리를 치는 못 말리는 개구쟁이. 하지만 엄지에 대해서는 일편단심이다. 곤충책이고요. 여기는 등장인물이에요. 개그역사 생일 6월 15일 쌍둥이 자리고 혈액형은 A형이에요. 오늘 미션은 모르겠고요. 여기 제가 만든 포켓몬 진화책이 있는데 이건 1권이에요. 체리보 다음에 체리보 진화 근데 포지품이에요. 그리고 네고품 체리꽃. 이름이 똑같긴 한데 포지품 체리포가 진화한 거예요. 그리고 EV는 EV 진화는 2권에서 나오고 2권이 어디 있냐? 여기 있다.
님피아로 진화할 수 있고, 리피아로 진화할 수도 있고, 부스터로 진화할 수도 있고. 다음 장. EV 진화는 여러 가지. 샤미드로도 진화할 수 있고, 주피산드로도 진화할 수 있고, 글레시아로도 진화할 수 있고, EV로 진화할 수 있고, 그 다음에 EV 거다이맥스. 그리고 피추 진화는 3권 여기 있어요. 피추 진화는 피카츄, 피카츄 진화, 아니, 피추 진화. 피카츄 진화, 라이츄, 피카츄 진화는 라이츄고요. 피카츄 거다이맥스. 이제부터 제가 좋아하는 장난감 소개해줄게요. 캐치티니핑에서 나오는 핑들을 소개해줄게요. 얘는 준호핑, 얘는 다이아핑 여자예요. 그리고 얘 소품은 얘도 여자고요. 네, 소품은 선물 포장지고요. 얘 소품은 이건데 이거 이름을 모르겠어요. 얘 이름은 공주핑인데 여자예요. 그리고 소품은 지팡이 같네요. 얘 이름은 쪼꼼핑. 얘는 짝짝핑이에요. 얘도 남자예요. 얘는 까르핑이고요. 얘도 여자고요. 얘는 반짝반짝 캐치티니핑 말고 그냥 캐치티니핑에서 나오는 아임핑이라는 여자예요. 그리고 얘는 소원핑이에요. 반짝반짝 캐치티니핑이죠. 여자고요. 이건 피카츄라는 포켓몬 이름인 포켓몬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인형이에요. 얘 이름은 길쭉인데요. 제가 토끼 이름으로 지어줬어요. 온몸이 다 길쭉길쭉하니까요. 얘 이름은 누들이에요. 제가 지어줬어요. 그리고 모자로 벗길 수 있어요. 옷은 못 벗기겠어요.
얘는 호랑이해 인형 받은 어흥이에요. 호랑이에요. 그리고 얘는 코코라는 강아지 인형인데요. 제가 제일 아끼는 거예요. 케어베어스. 얘는 케어베어스예요. 제가 옛날에 케어베어스를 좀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좀 많아가지고 안 모으게 됐어요. 제가 이름을 지어줬는데 들어볼래요? 얘 이름은 보라예요, 보라. 오늘 제 방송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시청해주세요.